안녕하세요. 신명진입니다. 믿음을 먼저 갖기 위해선 나 자신을 인정해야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은 돈이 많죠. 나는 가진 게 없고, 또 어떤 사람은 잘생겼고, 또 어떤 사람은 어? 또 어떤 자매님은 아름다우시고, 어, 어떤 분은 조금 덜 아름다우시고, 음, 어, 저 역시 아름다운 자매님한테 눈이 가는 건 마찬가지죠. 어, 저랑 지금 눈이 마주치셨네요. 네, 역시 아름다우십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 그 지금 서 있는 이 상황 또는 어, 이 스스로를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돼요. 그런데 대부분 그 인정을 하는 자체가 굉장히 어렵죠. 음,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교회를 나갈 때 하나님이 죄인이래요. 하나님, 내가 뭘, 뭘 잘못했는데요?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데요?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죄인이라고요. 한번 따져볼까요, 하나님? 하나님, 저한테 어떻게 하셨어요? 저 장애인 만드셨잖아요.
두 다리와 한 손 다 가져가셨잖아요. 내가 왜, 뭘 잘못했길래? 내가 무슨 죄인이길래? 우리 아버지가 무엇을 잘못하셨길래? 아니, 우리 엄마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제가 장애인이 된 거죠? 두 분이 사랑한 게 죄인가요? 두 분이 저를 낳은 게 죄인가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이만한, 제가 다섯 살 때 사진인데 저만한 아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저를 장애인으로 만드셨나요? 울 수밖에 없죠. 이게 인정이 돼요? 여러분? 도저히 인정이 안 되죠. 하나님은 너희가 죄인이라고. 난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내가 너를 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너를 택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너를 찍었어. 제가 찍힘을 당하고 났다는 거를 믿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 그러면 내가 주님을 한번 믿어보자. 네. 나는 가진 거 없으니까 이런 마음으로 주님을 믿은 거죠. 책임져. 하나님 책임져요. 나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당신이 책임져요. 그런데요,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한테 기도를 열심히 하면 너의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거라고. 아, 그래서 저는 열심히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어떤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배우자 기도. 그렇죠. 맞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기도도 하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저는 어, 대학을 졸업을 해가지고 일할 수 있는 곳을 주세요라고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력서를 내도 연락 오는 데가 없고 그냥 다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 이번만 좀 어떻게 안 될까요? 근데 하나님은 저에게 서울 도서관이라는 직장을 저에게 주셨죠.
아, 이게 공무원이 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열심히 또 기도를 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제 친구가 얘기하더라고요. 초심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귀 기울여서 열심히 들어주신다고. 아, 지금 웃는 거 보니까 다들, 다들 그런 경험이 있으신. 근데 하나님이 초심자 때는 들어주시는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이루어지는 게 점점 좀 줄어들지 않나요? 그래서 제 친구가 이 이야기를 안 해줬습니다. 야, 기도뿐만 아니라 성경을 봐야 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중요한 걸 얘기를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간절하게 기도를 했죠. 왜? 초심자 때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했는데 탁 대주셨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서울시 사서 공무원이 될 때 한 명 뽑았어요. 한 명 뽑을 때 제가 들어갔으니까 이게 진짜 제 능력으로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서울시는 공무원이 지역 제한이 있지가 않고 전국에서 전, 어, 전국에서 다 시험을 볼 수가 있는 그 한 명을 뽑는 자리에 제가 됐으니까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안 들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제가 로또 좀 맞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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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번만 백억짜리요. 아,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으시잖아요. 백억이요 했는데 어, 귀를 닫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로또를 사면 한 장도 안 돼요. 그리고 배우자 기도를 합니다. 해주세요. 해주세요. 제가 배우자 기도를 아주 진짜 간절하게 간절하게 했는데 하나님은 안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제가 안 들어주면 말지. 그럼 내 멋대로 살지. 그럼 그러고 말지. 라는 생각에 이제 하나님과 동떨어진 삶을 살게 됩니다. 나 스스로 죄인이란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하고 내가 기도를 하던 것을 하지를 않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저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찍었다고 했죠. 하나님이 포기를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저를. 제가 교회를 안 가면 갑자기 뜬금없이 제 친구가 찾아옵니다. 명진아, 교회 가지 않을래? 음. 제가 또 조금 다니다가 안 다니면 그냥 냅두다가 또 다른 사람을 보내서 교회 가지 않을래? 근데 되게 신기한 게요, 교회 가지 않을래라고 하면 왜 그때는 또 제가 교회를 나서는지 모르겠어요. 어, 저희는 자율 의지가 있잖아요. 내가 먹고 싶으면 먹고, 어, 자고 싶으면 자고, 그냥 내가 출근하기 싫으면 안 가면 안 되죠. 출근하기 싫으면. 네, 이건 자율의지가 아니네요. 네, 네. 내가 뭔가를 하고 싶으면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의 의사가 저한테 있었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은 저에게 누군가를 보내서 명진아, 교회 가지 않을래? 그럼 이상하게 제 마음은 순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 뭐 가지 뭐. 이상하게 거부감이 안 들고 그런 걸 이제 계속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님이요, 아무리 저를 찾으려고 해도 전 계속 하나님을 외면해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의 삶보다는 제 스스로가 그냥 세상적인 삶을 더 이렇게 살게 되죠. 그런데 대부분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 교회, 아, 피곤한데? 아, 오늘 교회 귀찮은데? 저 같은 경우도 어, 교회에 대해서 가는 날 있고 가지 않는 날, 이런 식으로 많이 있, 있더라고요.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내가 어, 간절히 원하면, 내가 꼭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 그때서야 교회를 가고, 필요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나한테 별로 중요하지 않는, 그러니까 어때요? 굉장히 이기적인 거죠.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한테 가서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에게 이거 주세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달라고만 하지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무릎 꿇고 거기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결정적으로 교회를 안 가게 돼버린 일이 벌어졌어요.
저희 아버지가 암에 걸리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확인을 됐을 때는 간암 말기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기도드려야 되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살려주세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 아버지요, 자식 장애인 되고 이 자식을 위해서 한없이 고생만 하셨어요. 불쌍합니다. 삼십 대 때 결혼해서 그 이후부터 자식만을 위해서 살아오신 분인데 왜 이분을 아프게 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지 아세요? 올 삼월에 아버지를 데리고 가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저에게 이러실 수 있어요? 라는 불만이 더 쌓이게 되면서 더더욱 하나님을 보고 싶지 않고 외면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저를 찍고 포기하지 않는 분이시죠. 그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시더라고요. 그 하나님이 저와 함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하나님이 저와 동행하신다고요. 내가 너를 쓰고자 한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친구를 통해서, 이 고난 역시 네가 장애를 얻었던 게, 그리고 지금 너의 의지되는 아버지가 떠나신 게 다 그 어떤 목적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주님, 그러시면 뜻대로 하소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고 하면 제가 주님과 동행하고 싶습니다. 주여, 저에게 어떤 도구로 저를 쓰시는지 모르겠으나 저를 쓰시고자 하시면 쓰셨으면 합니다. 결국 믿음은요, 나 스스로를 인정을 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나 스스로가 절대 포기하지 않고, 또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 분이에요. 저를 콕 찍어서 계속 쓰시고자 하시잖아요. 제가 뭐 잘났습니까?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처럼 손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여, 여러분처럼 튼튼한 두 다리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미약하지만 저를 이곳에 굳건히 세우시고 없는 팔로 여러분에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아마도 제가 많이 부족하겠지만 주님은 저를 포기하지 않으면 계속 너에게 너를 어떤 걸로 쓰시고자 한다라고 저에게 계속 이야기를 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주님만을 따르며 살고 싶어요. 믿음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죄인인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기도를 하시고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성경을 항상 말씀을 이렇게 읽으시다 보면은 분명 그 안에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어떤 것들을 주님이 분명 쓰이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보다 못하는데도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이 앞에 세우셔서 말씀을 하게 해주시잖아요. 여러분도 크게 쓰실 것을 믿고 여러분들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셨으면 합니다. 제 이야기를 통해서 궁금하시다는 분이 있으셔서 그 이야기를 한번 보실까요? 불편한 몸으로 많은 것들을 해내셨는데 앞으로 더 도전하고 싶으신 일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세요. 음, 이렇게 저는 음, 그냥 즐기고자 했던 것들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앞으로 더 하고 싶은 거는 그냥 딱 하나 있습니다.
좋은 아빠가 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저에게는 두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한테 저희 돌아가신 아버지처럼 제가 그 정도는 아이들한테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제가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저희 두 아이가 느껴야겠죠. 제가 그 두 아이를 지킬 수 있고 저희 가정의 평화를 잘 이렇게 케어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요즘은 육체적인 장애뿐만이 아니라 마음이 아파 힘들어하는 분이 많은데요. 몸과 마음이 연약한 분들에게 힘이 되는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대부분 가정에 보면 가난하고 돈이 필요하고 어, 이 가정의 자식과의 이런 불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런 걸로 통해서 아마 몸보다 더 마음이 상처를 입고 정신적으로 더 스트레스 받고 점점점 이런 분들이 많아지신 것 같은데요. 아, 결국은 그 자체를 인정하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 이 자체가 누군가 비교가 아니라 지금 이 상황 자체를 놓고 인정을 하면 그 이후부터 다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그게 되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 가장 중요한 스스로를 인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믿음으로 이 도전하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인정하는 겁니다. 나 스스로를. 내 주어진 상황과 그 어떤 것들을 다 인정을 하고 그 다음 주만 바라보며 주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님이 포기하지 않는데 왜 내가 먼저 포기를 하려고 합니까? 절대로 주님 먼저 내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십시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충북 옥천군 안내면 인포리에서 목회하고 있는 더불어 함께하는 교회 더함교회 김준영 전도사입니다. 제 별명이 알바왕입니다. 교인들과 함께 삶을 나누기 위해서 알바를 시작했고 계속되는 알바 속에서 뜬금없이 유명해져서 알려진 알바 김준영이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 생활이 무엇인지, 그리고 종교 생활과 신앙생활, 믿음 생활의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고, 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참된 비전이 무엇인지를 이 시간 통해서 함께 강의하며 나누길 원합니다. 예, 나침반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